예, 파일 부러졌을 경우에, 예, 파일 한번 부러져 가지고, 어, 뭐 저는 뭐 파일을 잘 못 빼니까 이제, 이제 파일에 대고 이제 고주파를 흘려봐서 그 주변을 이제 어, 살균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필링했는데, 파일 프렉쳐 한 두세 분한테 했는데 다 괜찮아져서. 그리고 아, 또 C형 canal 같은 경우에 잔존 치수가 어디에 뭐 박혔는지 알 수 없는 경우에도 아, 그런 경우에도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이렇게 고주파 제품이 아니었으면 사실은 그러니까 쓰기가 좀 어떻게 열심히 잘 해라 뭐 이런 말밖에 못 하잖아요, 사실은. 근데 요건 좀 장비빨이 좀 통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뭐, 뭐 써보세요. 뭐, 아, 써봐서 싫으면, 왜냐면 저는 이거를 뭐 구매하고 안 구매하고 문제가 아니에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살지 말, 말지를 결정할 때는 써보고 확실히 결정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미련이 없어요. 아, 뭐, 아, 이거 써도, 썼는데, 아, 이거 난 내 스타일이 안 맞다. 아, 그러면 나는 아, 안 맞으니까 안 사면 되는 거예요. 근데 했더니, 아, 이것도 한번 해보고 저것도 한번 해보고 재밌다, 이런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. 뭐 그런 분들한테는 데모를 안 할 이유가 없죠. 예.